안녕하세요. 더 글로벌 코리아 중개법인 김경룡 대표입니다. 오늘은 매입을 강력 추천드리는 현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금 보신 매물은 본 사무실을 통해 매입 가능하십니다. 사업성 분석은 숙신TV 이승래 본부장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숙신TV 이승래 본부장입니다. 더 글로벌 코리아 중개법인 김경룡 대표님께서 매입을 추천드린 호텔에 대한 사업성 분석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호텔의 위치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전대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대지면적 595제곱미터 180평이며 연면적 985제곱미터 298평입니다. 층수는 지하 없는 6층이며 사용 승인 2021년 12월 15일로 준신축으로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객실은 34개의 객실과 34개의 욕실, 30대가 주차 가능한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엘리베이터 1대와 입구 기준 건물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으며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이며 월 매출은 1억입니다. 융자는 우리 매입하시는 대표님들의 신용도에 따라서 최대 80%까지 가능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네, 해당 호텔의 층별 개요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프런트와 커뮤니티 존이 지금 위치하고 있으며 2층과 5층까지는 각 7개의 객실을 구성되어 있으며 6층만 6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VIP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서 객실이 크기 때문에 6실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호텔 외관을 먼저 본다면 2021년 하반기 신축 준공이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가 대부분 반영되어 있는 부티크 호텔입니다. 보다시피 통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고객들의 환기라든지 채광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부동산 가치뿐만 아니라 향후 호텔을 영위하는 경쟁점 대비 장점이 될 수 있는 중요 요소로 개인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객실 타입은 34개의 객실로 구성되어 있는데 스탠다드 객실과 디럭스, 프리미엄 2PC, VIP 안마의자, VIP twin으로 5개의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일반, 연인, 가족, 개별 여행객, 비즈니스 고객 등 다양한 고객층의 판매 응대가 가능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다는 부분이 장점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공간이 프런트 공간입니다. 인포메이션과 그리고 바로 옆에 키오스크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 대면과 비대면에 대한 고객 다양한 니즈를 반영해서 판매가 가능한 현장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바로 이 스낵바 같은 경우는 현재 간단한 음료와 그리고 또 음식들을 제공해주고 있으나 향후에 FIT라든지 또 비즈니스 고객층들을 더 증대하기 위해서 라이트한 조식을 더 확대해 나간다면 고객 만족도 및 매출 향상, 그리고 또 내가 원하는 타겟층의 확대를 이룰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복도 지금 사진을 보고 계실 텐데요. 부티크한 호텔로서 프런트뿐만 아니라 복도 그리고 객실로 이어지는 부분에서 내가 지불한 투숙 비용에 대한 만족도에 가름하는 동선 중에 복도도 물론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도 놓치지 않는 디자인을 통해서 고객 만족도를 높여가는 부분에서 손실 없이 연결되고 있는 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호텔의 이용 부분 중에서 최장점 중에 한 요소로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주차장입니다. 필로트 형식의 건축물로서 해당 건물의 1층에도 주차가 상당히 많이 그리고 또 용이하게 되어 있으며, 그리고 바로 옆 필지도 대형 주차장이 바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34개의 객실 중에 30개의 객실이 1실 1주차가 가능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그로 인해서 직원들에 대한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 그리고 고객들이 주차가 불편함에 대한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현저히 수도권에서는 누릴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갖고 있다는 또 장점으로 볼 수 있겠고요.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바로 워킹 고객만 오신다면 1실 1주차도 가능한 현장으로서 이 해당 호텔의 주차 공간만큼은 지방의 어떤 대형 호텔, 모텔 못지않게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 이 호텔의 장점 중에 한 요소가 되는 주차장 공간입니다.
네, 호텔 위치를 먼저 본다면 에버랜드역에서 바로 출구에서 나와서 도보 2, 3분 또는 천천히 가더라도 5분 미만으로 도착할 수 있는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없는 분들도 편리하게 워킹으로서 이용할 수 있는 현장이 있겠고요. 또 중요한 부분은 에버랜드 입구와 얼마나 또 가까운가도 매우 중요할 텐데요. 에버랜드와 역보다 더 가까운 동선으로서 2, 3분 거리에 또는 빠른 걸음 1, 2분 거리만으로도 바로 입구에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역에서 워킹으로 오셔서 이후에 에버랜드를 이용하거나 에버랜드를 이용하시고 바로 호텔을 찾는 부분에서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예약률을 높일 수 있는 로케이션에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해당 호텔은 바로 양측면 도로가 붙어있는 코너 건물입니다. 가시성뿐만 아니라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것으로 판단되는 부분이 바로 건물 사이에 껴있는 건물이 아니라 바로 코너 건물을 일반적으로 매수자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부합되는 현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로케이션뿐만 아니라 부동산 가치에 대한 부분에서 위치가 양측면 도로를 접하고 있다는 장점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상권 키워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의 대표적인 키워드는 에버랜드가 되겠고요. 그리고 사계절 운영 당연히 하고 있는 캐리비안 베이, 워터파크로서 넘버원이죠. 그리고 호암미술관, 경주가 이뤄지고 있고 차량들에 대한 스피드를 즐길 수 있는 스피드웨이, 그리고 인근의 한국외국어대학교, 용인 시내가 바로 인접하고 있어서 용인시청에 대한 키워드가 부각이 되고 있고요. 비즈니스적인 수요가 이렇게 분명히 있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로 인해서 추가적인 비즈니스 수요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이 되겠고, 향후 운영하시면서 비즈니스적인 수요를 내가 더 늘려나갈 수 있는 상권 내에 있다는 부분도 고정관념이 있었다면 더 스펙트럼 넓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수도권에 왔을 때, 용인이라는 지역에 왔을 때 대표적으로 에버랜드를 거의 초대하거나 함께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그 여행과 놀이에 대한 부분에서 키워드에 부합되는 상권 안에 있는 호텔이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들께서 내가 고객 타겟팅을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키워드를 설정하시고 운영에 참고하신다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두 번째로는 객실에 대한 이용 수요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호텔은 비즈니스 수요가 10% 정도 고객이 내방하고 계시고요. 가족, 연인, 여행객들이 70에서 80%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하실 부분은 에버랜드 근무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대부분 20, 30대 분들이 근무를 많이 하십니다. 그 분들께서도 숙소에만 계시는 게 아니라 또 연인이 오거나 친구가 오거나 가족이 왔을 때는 또 내가 또 추천하는 호텔에서 이용하는 경우들이 많을 텐데요. 그 연령층의 고객분들은 부티크 형태의 현장들을 상당히 또 선호합니다. 그래서 포지션들이 의외로 10%로 좀 설정이 되어 있지만 때로는 20% 정도까지도 올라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다양한 고객들이 이렇게 있다라는 것들을 이해하신다면 매입을 검토하시는데 더욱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세 번째는 타겟 금액을 알아보는 부분인데요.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네 가지 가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6만원 이하를 저가 숙박시설, 6에서 12만원이 중저가 숙박시설, 그리고 12만원에서 17만원이 중고가, 그리고 또 17만원 이상이 고가 숙박시설입니다. 우리 일반적인 부티크 호텔과 일반 숙박업소를 운영하신 분들이 대부분 저가와 중저가를 운영하고 계실 텐데요. 저가는 공급보다 수요가 적습니다. 그래서 경쟁이 되게 심화되어 있는 현장인데 이 상권은 6만원에서 12만원의 중저가의 좋은 ADR, 객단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중금액으로 본다면은 현재 7만원부터 10만원의 객실 판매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대실도 3만원부터 기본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주말 같은 금토 공휴일 같은 경우는 9만원부터 13만원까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실보다는 숙박 위주의 판매를 이루고 있다는 점이 장점인 현장이 되겠고요. 그리고 나만 이렇게 판매가 되는데 경쟁점들이 또 나타나서 이렇게 또 금액을 또 싸게 팔면 어떡하지라는 또 걱정이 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상권을 보신다면은 현재 이 금액 이하로 유사한 동일한 수준의 현장들이 없습니다. 대부분들이 다 7만원 이상 객실 판매를 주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수요가 안정적인 부분, 그리고 또 고객들 자체가 저가에 대한 부분보다는 중저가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높은 현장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과 높은 객실 대비 매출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한 부분으로 파악을 하신다면, 왜 객실이 34개로 1억이 넘고 56개 갔다가 1억 8천에서 2억을 찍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신다면 바로 6만원 이하에 대한 객단가가 아니라 숙박 위주의 객단가 좋은 판매를 보이고 있는 중저가 숙박시설이다 보시면 됩니다. 부티크 호텔들은 보통 이런 중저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공급보다는 수요가 더 많은 게 바로 6만원에서 12만원의 가성비 있는 깔끔하고 그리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현장을 찾는 게 그런 고객들 층이 수요가 더 늘어난 부분이 있으나 그에 대한 공급들은 아직 저가 숙박시설보다는 적기 때문에 6에서 12만원의 시설을 받을 수 있는 상권과 그리고 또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현장들이 높은 매출과 수익성을 보고 있다는 부분들을 사업성 검토하실 때 사업에 대한 이해로 이해하신다면은 좋은 결정에, 그리고 또 이해하는 부분에서 오해 없이 이런 부분들을 판단하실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참고사항으로서 제가 예약 채널 OTA들의 리뷰를 제가 서칭을 해봤습니다. 대부분들 방음이 좋다는 부분, 그리고 수압이 세고 상당히 좋았다는 부분, 그리고 시설이 좋았다는 부분에서 상당히 높은 점수들을 주고 있었고요. 해당 경쟁 업체들 중에서 제일 상위권에 있는 리뷰 점수를 받고 있다는 점이 이 호텔의 객관적인 수치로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호텔에 대한 예상 투자 수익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평균 월 매출 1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수기는 1억 2천까지 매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봄, 여름, 가을은 성수기, 그리고 또 여름은 극성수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겨울은 산계절에 대비 비수기나 관광지 다른 곳들과 편차가 상당히 적은 매출을 또 유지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부분이 이 현장에 대한 장점으로 볼 수 있겠고요. 현재 월별 지출 자료를 제가 해당 호텔에서 전달을 받아서 시뮬레이션을 제가 작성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출 같은 부분은 참고하실 부분들이 지금 현재 전체 금액들을 보신다 그러면 현 운영주는 한 3,800만 원이 금융이자 제외하고 운영 지출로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보수적으로 4,100만 원 정도로 지출을 잡았고요. 대실이 위주가 아닌 숙박 위주로 운영하고 있다는 부분을 참고 한 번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금융이자를 대표님께서 44억이라는 대출을 받았을 때 이자를 5.5%로 가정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는 2,016만 원이 월 이자 비용으로 나가게 되겠고요. 현재 인원은 프런트 2명과 청소 3분과 파출부 통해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이쪽 비용에 대한 부분들은 이 현장 운영에 대한 특성이 좀 있습니다. 건물주는 다점포를 운영하고 있는 건물주이기 때문에 순환 지배인제를 도입을 해서 지배인에 대한 부분이 랜덤으로 또 정기적으로 현장을 또 관리하고 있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인건비적인 부분이 세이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용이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보수적으로 잡아서 기존 운영주보다는 비용을 더 높게 잡은 이유가 그 부분에 있겠고요. 그리고 수도 광활비 같은 경우는 수도, 전기, 가스는 계절별로 약간 상이할 수 있겠지만 한 570만 원 정도 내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비품은 약 300만 원 정도 지출을 하고 있고 세탁비는 400만 원을 지출하고 있는데 참고하실 부분이 있습니다. 같은 매출이라도 세탁비가 높은 경우도 있고 낮은 경우가 있습니다. 대실이 많아서 회전이 많으냐, 그리고 숙박 이주이냐, 그리고 또 내가 거래하고 있는 거래처에서 단가적인 부분을 어떤 협상을 통해서 내가 지불하고 있는가도 그게 바로 편차가 있을 수가 있는 부분일 텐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해당 브랜드로 이제 여러 점들을 운영했던 우리 대표님이기 때문에 소유주분께서 가성비 있는 좋은 거래처를 통해서 좋은 금액으로 물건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400만 원 지출을 하고 있고요. 야놀자, 그리고 여기어때, 그리고 블로그 마케팅 통해서 지금 220만 원 정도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예약 채널에 대한 광고, 뭐 300, 500만 원짜리 광고를 하고 있는 현장들도 많을 텐데요. 여기는 거의 기본적인 광고만 통해서도 예약을 채널로도 충분히 판매를 이루고 있다는 점이 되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기타 유지비를 여기다 차감을 했는데요. 야놀자 여기어때 판매 수수료와 그리고 커뮤니티 존에 대한 식료품비, 그리고 각종 보험, 4대 보험 포함해서, 그리고 또 인터넷이라든지 렌탈, 넷플릭스, 서브 유지, 노무 세무 기장, 그리고 또 보험료라든지 기타 관리 비용들을 약 900만 원으로 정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표님들께서 지출을 꼭 계산하실 때 안 하시는 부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바로 예약 채널의 수수료입니다. 예약 판매 금액과 예약 채널의 판매 월 매출에서 지출로 잡아야 될 부분에 누락되는 부분들이 대부분 정보를 주실 때 예약 채널들 OTA에 대한 판매 수수료를 차감하지 않고 지출로 잡는 경우가 있어서 수익률을 검토하실 때 오류가 있는 경우들이 있을 텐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해당 호텔은 야놀자 여기어때 판매 수수료가 지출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 현재 기준 우리 대표님 소유하고 계신 분께서는 약 금융이자 포함해서 5,100만 원 정도가 지출이 나가고 있어서 영업이익이 한 5천만 원 내외 수익을 갖고 계십니다. 하지만 금융이자가 지금 현재 44억으로 기준을 하고 금리를 5.5%로 했을 때 소유주보다는 더 많은 대출 이자와 더 보수적인 조건으로 운영을 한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현재 소유주보다는 1,000만 원 정도 더 지출을 시뮬레이션에 잡아 보았습니다. 그래서 1억이라는 매출이 났을 때는 운영 지출이 6,100 정도 차감이 되겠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3,000 약 900만 원 정도가 영업이익이 내가 투자 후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1억 2천만 원의 매출을 올렸을 때는 6,200만 원 정도의 지출이 나가고 운영 지출이 금융이자 포함해서 영업이익은 4,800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1억 2천의 매출을 올렸을 때는 운영 지출 6,500만 원, 그 영업이익은 5,500만 원 정도로 예상되는 현장으로서 운영 지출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융이자 포함에 대한 부분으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운영은 운영주 분들께서 인력을 또 어떻게 두느냐, 그리고 또 어떤 거래처를 두느냐, 그리고 또 경기 편차에 따라서 매출의 또 차이, 그리고 또 마케팅에 따라서 매출의 편차가 있을 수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건물주분이 들리지 않고 순환 지배인을 통해서 현장이 거의 풀 오토로 운영되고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경험이 없는 분이 들어오신다 하더라도 인력적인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운영하더라도 매출에 대한 편차가 크지 않을 거로 예상이 되며, 야놀자 여기어때에 대한 광고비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거의 기본 광고에 준하는 정도만 광고를 하고 있다는 부분들이 이 현장의 또 장점이 될 수 있겠고, 숙박 위주의 현장이기 때문에 지출 비용들이 상당히 많이 세이브할 수 있기 때문에 시설이 노후화되지도 않고 지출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금 대비 수익성이 상당히 높은 현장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더 글로벌 코리아 중개법인 김경용 대표님께서 추천 매물로 말씀을 드린 거라 동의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호텔에 대한 사업성 분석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자금 조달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가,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자본으로 매입할 수 있는가, 그리고 또 매입할 수 있다면 어떤 어떤 비용이 나가는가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될 텐데요. 구조를 제가 안내해 도와드린다면 자산은 총 59억입니다. 59억으로서 취득가액은 56억, 취등록세는 4.5% 러프하게 2억 5천, 중개 수수료는 0.9% 5,040만 원의 부가세 별도, 그리고 레버리지는 매입가의 80% 가정에서 최대한 대출을 내가 44억을 받았을 때 내 자기 자본은 바로 11억이 있으면 이 호텔을 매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간혹 내가 개인 사정이 있거나 또는 매입은 하고 싶으나 임대를 두고 싶겠다라는 또 결정하시는 분들이 약 50% 정도 보통 매입하실 때 있으신데요. 보증금은 5억 정도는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겠고요. 임차료 같은 경우는 임차료 보증금 5억 정도 버시는 임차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월 1,000만 원에서 1,500 정도의 운영 지출과 월 임차료를 내고 수익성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차감한 금액에서 월세를 계산해서 임대를 둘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본이 11억이 필요하나 만약에 내가 임대를 두고 산다 했을 때는 5억의 금액이 차감이 되기 때문에 6억 정도로도 매입을 할 수 있는 현장으로서 제가 객관적으로 이 호텔 모텔 매입 투자를 도와드리면서 매출이 1억을 상회하는 현장이 50억대 근래 매입을 하기는 복합 호텔, 그러니까 복합 건물에 있는 그런 호텔들 말고는 수도권에서는 그것도 올 리모델링 또는 리모델링을 통한 게 아니라 준신축, 신축한 지 2, 3년 차밖에 안 되는 현장으로서는 해당 금액으로 매입하기는 저는 99% 어렵다. 그리고 매물이 10년 전 얘기다. 그 정도로 저렴하게 매입을 할 수 있는 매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김공영 대표님께서 매입을 추천드린 이유를 한 번 더 제가 동감을 하고 저 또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텔, 모텔을 매입하시려는 대표님 중에 현재 매출뿐만 아니라 내가 매입 이후에 추가적인 매출을 올릴 수 있을까, 그 방법은 무엇일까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해당 호텔은 약 10%에서 20% 정도는 추가 매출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현장이라 판단이 됩니다. 매출을 올릴 수 있는 현장에 대한 방법 중에 하나로 금연룸에 대한 판매입니다. 현 해당 호텔은 금연룸이 없습니다. 금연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냄새에 많이 예민하죠. 금연층이나 금연룸을 판매했을 경우에는 재방문율 및 예약률이 상당히 높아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매입 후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중요소는 예약 채널의 확대로 판단됩니다. 현재 야놀자 여기어때 기본 광고에 준하는 광고만으로도 매출의 상당 부분 포지션을 갖고 있으나 예약 키워드를 갖고 있는 상권과 시설이기 때문에 예약 채널의 확대를 하신다면 추가적인 매출과 객단가 상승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비수기 때에 대한 부분을 성수기 못지않은 점유율을 끌어올릴 수 있으며 평균 매출의 10에서 20%가량의 상승을 꾀할 수 있다, 저는 판단이 됩니다.
본 영상의 매물 문의는 더 글로벌 코리아 중개법인 02-731-6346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